더 오를까 가지고 있다 수익을 못 낸다면? 내 종목 팔아야 할지 말아야 할지 확신이 안 선다면? 폭락하는 주식시장이 불안하고 무슨 종목을 사야 할지 고민된다면? 이제 나만의 AI 매매 신호가 가장 좋은 종목을 찾아줍니다. 종합 뉴스통신사 뉴스핌과 금융 AI 전문기업 싱크풀이 공동 개발한 뉴스핌 라씨로가 AI 기술을 통해 개인 투자자들도 데이터 분석 결과를 손쉽게 활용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전 종목 연평균 수익률 18.7%, 5년간 약 120억 개 이상의 데이터 학습, 정확한 매도 타이밍 포착, 매매 빈도 최적화, 수익 극대화, 데이터 분석을 통한 투자 인사이트 제공, 실시간 시장 감시 1일 1,500여 건 이상의 속보 생산, 태그를 활용한 주요 속보 알람. 2020년 10월 5일 주식 투자의 새로운 창이 열립니다. 뉴스핌 라씨로 AI 매매 신호를 통해 안정적인 수익을 실현해보세요.